특히 촌으로 갈수록 초등학교 뭐 굉장히 열악하고요. 세네갈도 마찬가지지만 교사가 없어요. 첫째는 교사가. 교사가 안 가려고 하겠죠. 중아공은 백 마리 중에 육십다섯 마리. 세계에서 가장 높다 하대요. 여기가. 여기가 말라리아 발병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 중에 한 개입니다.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
맞아요. 지서장님, 예전에는 풀베기 대회에서 상 주고 그런 거 기억이 나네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막 퇴비 많이 생산하면 상 주고 뭐 이런 것 같아요. 저도. 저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토질이 좋아지려면 각종 풀, 꽃이 많아져야 할 듯요. 풀꽃이 많아지면 곤충 종류가 늘어나고 곤충들이 늘어나야 조류가 늘어나고 자연이 풍성해지겠죠. 그죠? 맞습니다. 네. 곤충. 곤충 얘기하니까 여기에 나비가 많아요. 나비가. 풀꽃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나비가 막 엄청 많은데 나비 되기 전에 애벌레가 되잖아요. 여기 사람들이 그 나비 애벌레를 엄청나게 많이 먹어요. 잡아가지고. 그 아프리카 사람들 왜 애벌레 먹는 거 한 번씩 티비에서 보셨잖아요. 어, 진짜 여기서 이 식량으로 그 애벌레 먹는 거 저는 처음 봤거든요. 저도 같이 따라서 먹고 있는데, 아, 맛이 있어요. 일단 맛이 있고, 보고 먹으면 너무 징그럽고 무서워서 입에 잘 안 들어가는데 그냥 잡아갖고 안 보고 먹으면 맛이 있더라고요. 그 여기가 애벌, 지금이 애벌레 철이거든요. 엄청나게 많아요. 막 나무 털면 애벌레가 두두두두 떨어져가지고 그거 잡아가지고 먹어요. 야, 내가 여기서 이걸 먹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
Donc so direct ay.
아, 음,
Oui.
Ini posisi lah.
Défilé,
어, 이거는
Hmm.
défilé, mina mina
애벌레 머리예요, 머리.
loten loten vi ala organiser défilé
음, 맛있다.
Mhm.
mais c'est pour la mo asa budget la mi tuta ya ko organiser défilé ayi
La titi ya giso na wa. T-shirt wa.
deuxième plaidoyer.
Hmm. Titi ya t-shirt wa.
음,
Ele t-shirt ga et puis la banderole.
Ok.
Ah, t-shirt na banderole titi maou.
Iza ya budget te lo ida.
Ni là. Balani na tant de Cordoviane.
Palisa da ganjo ko be tengo na ga ta be tengo ina no.
Kolo na kumati ya kola daga
참 너무 커 이거. 음. 그쪽 치안은 괜찮나요? 아, 여기 치안 뭐 제일 안 좋습니다. 아마 세계에서 가장 안 좋은 나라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고요. 예, 그 정도로 안 좋고, 그러니까 이게 유엔 군인들이 여기 엄청나게 많이 와 있고요. 모기 안 들이칠까요? 아, 저 모기 들이치면 안 되는데, 모기 굉장히 무서운데, 여기 모기가 전부 말라리아 모기예요. 엄청나요. 이 말라리아 발병 그 퍼센테이지가 육십오 퍼센트. 아, 그 백 마리 중에 육십다섯 마리는 말라리아를, 말라리아 충을 가지고 있는 모기라는 거죠. 그거 물리면 말라리아 걸리는 거죠. 그 웬만하면 걸린다는 거죠. 세네갈은 북부지방은 사하라 사막지대는 물이 없다 보니까 모기가 거의 서식하지 못하고요. 남쪽에는 비가 많이 와서 서식하는데 그래도 세네갈 남쪽은 팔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모기 백 마리 중에 말라리아를 가지고 있는 게 여덟 마리 정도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중아공은 백 마리 중에 육십다섯 마리, 세계에서 가장 높다 하대요. 여기가. 여기가 말라리아 발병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 중에 한 개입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아무래도 비가 많이 오고 옆에 강도 많고 이러니까 모기가 서식하기 좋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국내 미생물 배양기를 보급했는데 간이 배양기를 이용 효과를 많이 보았습니다. 정탄 선생님 참 미생물 배양 사업을 하시는구나. 어우, 좋은 사업 하시네요. 세네갈에서 비해서 살기가 더 힘든가요? 오, 당연히 살기 힘들죠. 여기, 여기 진짜 없어요. 여기가 세계에서 정말 가장 못 사는 나라 세 나라 중에 한 나라거든요. 가장 못 사는 나라 삼 인방이 어디냐면 중앙아프리카공화국, 그 다음에 중앙아프리카공화국 바로 옆에 있는 남수단, 그 다음에 우리 르완다라는 나라 많이 아시죠? 르완다 바로 밑에 있는 부룬디, 그 세 나라가 세, 세계에서 가장 못 살아요. 물론 이제 유엔이 통계가 가능한 나라 중에 그렇다는 거죠. 통계 수치를 내놓지 않는 뭐 북한 이런 거 제외하고요. 북한은 통계 자체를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뭐 소말리아 이런, 이런 나라들 유엔이 통계 자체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나라들은 제외하고 유엔이 통계가 가능한 나라의 일 인당 지디피를 조사해 보면 방금 말씀드린 중앙아프리카공화국, 남수단, 르완다 밑에 있는 부룬디, 부룬디 이 세 나라가 가장 못 살죠. 그래서 세네갈에 비해서는 정말 살기 힘들죠. 여기 뭐 전기도 없고요, 물도 없고요. 이 농촌 지역으로 가면 너무 살기 힘들어요. 근데 단 좋은 거는 공기는 신선해. 아, 세네갈은 이제 공기가 안 좋잖아요. 항상 모래먼지가 떠 있고 이래서 공기가 너무 안 좋은데 여기서 딱 좋은 거 하나는 공기가 신선하다는 거. 왜냐하면 온 천지가 산이고 나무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공기가 너무 맑다는 거. 근데 뭐 도로 사정이라든가 이런 거 정말 기본적인 인프라, 물, 전기 이런 거는 진짜 뭐 너무 안 좋습니다. 정말 안 좋습니다. 옥수수가 마늘보다 더 영양이 좋을 텐데요. 옥수수가 생산량이 더 좋다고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 옥수수가, 옥수수가 생산량이요? 글쎄요, 옥수수가 생산량이 마늘보다 좋을란가? 잘 모르겠어요. 제가 비교를 안 해봐가지고 영양도 잘 모르겠는데요.
우리가 보통 옥수수는 세계적으로 옥수수 생산이 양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대부분이 가축용이거든요. 가축용. 사람의 식용보다는. 그러니까 옥수수는 대부분 뭐 소라든가 얘들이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어, 소, 소 먹이용으로 주로 옥수수를 많이 재배를 하죠. 벼가 성공하면 옥수수와 같이 드시면 되겠네요. 여기가 옥수수가 재배가 잘 되더라고요. 시중, 시중에 파는 거 보니까 이 강냉이도 찰강냉이고 괜찮더라고요. 제가 아직 맛은 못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쪽에 교육 열기는 어떤가요? 초등학교 교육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아주 형편없죠. 진짜 형편없습니다, 여기가. 특히 촌으로 갈수록 초등학교 뭐 굉장히 열악하고요. 세네갈도 마찬가지지만 교사가 없어요. 첫째는 교사가. 교사가 안 가려고 하겠죠. 있어도. 어, 그리고 여기 뭐 교사 월급이 뭐 없잖아요. 거의 뭐 없는데 그 촌에까지 가서 고생하겠어요, 누가? 그래서 초등학교는 지어놨는데 교사가 너무 부족하다. 진짜 부족합니다. 그게 다 아이들에게 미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실방 때도 말씀드렸는데 애들하고 이렇게 얘기해보면, 이게 불어로 얘기를 해보면 애들이 불어를 할 줄 몰라요. 초등학교 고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나중에 뭐 알아보니까 학교에서 불어를 안 가르친다는 거예요. 아, 분명히 그 커리큘럼에는 초등학교에 불어를 가르치도록 되어 있는데 애들한테 물어보면 불어를 배운 적이 없다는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교사가 없다는 거죠. 결론은 교사가. 네, 영상 보고 안타까웠어요. 네. 아시아의 몽골 같은 지리적 위치인 듯요. 네, 맞습니다. 완전 내륙 국가라서 물류 비용이 너무 비싸서 좀 많이 힘든 나라입니다. 오늘 코코넛 술 파는 거 보고 못 사 먹겠다 싶더라고요. 아, 들란소녀님 오셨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아래께 실방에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 맞아요. 코코넛 술 그 파는 거 보면 못 먹죠. 예, 파는 거 보면 진짜 못 먹어요. 근데 비싸기는 또 오만상 비싸요. 한국 돈으로 사천사백 원이나 하니까요. 그 누가 사 먹겠어요? 여기 농촌에 있는 사람들 월 수입이, 한 달 수입이 만 원이에요. 만 원. 근데 그 술 한 병이 사천사백 원이야. 사 먹을 수가 없겠죠. 평소에는. 부자들만 사 먹겠죠. 부자들만. 그래서 자기들도 술 먹고 싶은데 못 먹고 하니까 보통 뭐 결혼식이라든가 어, 장례식이라든가 이런 큰 행사 있을 때 그 술 사가지고 많이 이, 돌리니까 그때 많이 먹는다 하더라고요. 가에서요, 뭐 파는 게 특이한 게 있는데 이게 뱀 naturel이라고요.
Very natural, yes. Palm wine, very natural.
뱀 naturel, 예, palm oil, palm,
Palm wine uh, for the younger people like that.
palm.
Every every afternoon,
야자수로 만든 술이랍니다.
they say they say uh, you can you can buy uh, buy just a little for them to drink.
아,
Ah, yombola. Uh,
야, 이런 거 파는구나. 자, 세, 세, combien? 응, 응, bouteille.
uh, we one bottle, uh, uh, mille sept cent cinquante.
냄새 한번 맡아보자.
Mm.
아, 야, 냄새 진하네.
Yeah. Mm, like that. Mm, this is the good mm,
알코올 냄새 나네요. Comment, comment prendre, prendre vin, vin naturel.
produit. Il faut d'ab- il faut d'abord couper.
아, 이거 couper.
On fait que et mettre par terre.
아, 이걸 couper, 이걸 쳐서 여기서 나오는 ça c'est l'eau, l'eau.
Mm. That's by here. L'eau, effectivement, l'eau à l'intérieur, euh, when ça coupe, cinq jours avant de couper.
아, 오케이. 음, cinq jours avant de couper.
Et verser, oui, like that. Mm.
아, 이런, 야, 이거는 오일, 오일이네요.
Mm.
새까만 게. 어.
Yeah, yeah, this is a full uh, palm oil, like that.
Palm oil. Palm oil.
It's inside.
음, inside.
Mm.
이런, 아, 이런 야자수에 이게, 이걸 가지를 쳐서 여기서 나오는 물을 받아서 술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Yeah, mm, couper, yeah. Mm. Mm.
어, 이 마을이 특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Mm.
아주 길거리에서, 어, 이렇게 파는구나. 오케이. 아, 이거 마셔보라고? Pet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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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it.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